자, 이번에는 어, 하락한 종목들 안에서 좀 괜찮은 거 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우선은 음, 코오롱 글로벌이 나쁘지 않은 위치에 도달을 했는데, 보자. 아, 보자. 지정일이 십팔 일이면 내일이네. 음, 일단 코오롱글로벌 우선주는 그 다시 단기 과열에 진입을 했네요. 단기 과열에 진입을 하면은 음, 코오롱글로벌 본주가 좀 강할 가능성도 좀 있겠네요. 그런데 음, 우선주라. <clears throat> 우선주, 우선주가 과열 이제 삼십, 삼십 분마다 거래하는 단일가가 걸리기 때문에 어, 좀 애매하긴 한데 코오롱글로벌, 코오롱글로벌 우. 그 다음에 일단 코오롱글로벌 자체가 여기서 이제 반등 가능한 영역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음, 일단은 여기서 반등해 주는지 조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, 타점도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고, 반등한다면은 여기서 바로 오르면 좋은데 바로 안 오르고 한 요 정도 올랐다가 뭐 이런 식으로 점차적으로 올라가는 그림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거라서 어, 추가적 상승은, 상, 추가적 상승 가능성은 있어 보이긴 합니다. 일단 코오롱 글로벌이랑 그다음 강스템바이오가 어, 조금 더 눌림이 나오면서 대충 삼천 원 부근까지 와줘도 좋고, 아니면 내일 이렇게 바로 역주행 반등이 나와도 좋고, 재료가 살아있다 보니까 일단은 이 종목, 아니면은 장중에 아래꼬리 달았다가 뭐 뉴스 띄우면서 요렇게 이런 그림도 기대해 볼 수가 있어 보이긴 해서 일단은 강스템바이오랑 코오롱글로벌, 그 다음에 어, 다이나믹 디자인은 백광산업, 음, 음, 그리드 위즈, 음, 금호건설, 제주맥주, 우, 아, 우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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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명, 사명, 카페, 카페 이십사도, 음, 화장품 쪽은 시간외에서 움직임이 나와서 조금 애매하고, 노브랜드, 노브랜드라. 음, 아, 신규.
아, 원익도 화장품 쪽이네요. 화장품 쪽으로 엮이면서 시세가 나왔는데, 어, <clears throat> 원익, 원익. 일단은 강스템은 체크해놨고, 음, <clears throat> 어, 호가창이 얇기는 한데 dl이앤씨 오, 음, 네나 코오롱 쪽이랑 비슷한 그거죠. 근데 오케이, dl이앤씨 오. 다음 샤페론, 샤페론, 샤페론. 샤페론 요즘 좀 상당히 수상하고 시세도 여러 번 주긴 하던데 샤페론이라. 음, 샤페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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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페론도 잘하면은 어, 좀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. 지금 위치가 상당히 신규 상장된 종목으로 계속 빠지기만 하다가 상당히 수상한 그림이 나오고 있어서 비교를 하자면은 요런 구간처럼 음, 요런 식으로 계속 시-, 움직임을 주다가 슛이 나오죠. 근데 이 움직임도 작지가 않거든요. 이, 이 움직임보다 조금 더 강하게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요렇게 변동성 나오면은 한 일, 이십 퍼센트씩 먹을 구간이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이러다 요렇게 슛 나오면은, 어, 시세가 좀 나올 것 같아서 샤페론, 네, 일단 샤페론도 좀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. 샤페론도 체크해놓고 기준 잡고 그 대신 대응은 좀 필요할 것 같네요. 만약에 이게 시-, 또 탄력이 죽으면은 이 종목의 경우에는 탄력이 살아 있어야 되는 존, 조건이 붙어요. 단기적으로는. 어, 큰 그림에서야 뭐 저점 부근 바닥 다지는 거라 볼 수는 있는데 단기적으로는, 어, 탄력이 살아 있어야 되는 조건이 좀 필요하고 <clears throat> 메디아나, 우리기술, 음, 음, 참엔지니어링 정석적이라면 이젠 반등 나올 때가 됐거든요. 정석적인 구간에서는 여기가 어, 정석적인 구간에서는 반등이 나올 때가 되어서, 아, 그런데 호가도 얇고 좀 애매하긴 한데 참엔지니어링 음, 어, 정석적으로 볼 때 이제 슬 반등 나올 영역이어서 어, 정석적이라면 내일 반등 나오는 게 정석이거든요. 음, 일단은 참엔지니어링 그 대신 기준 잡고 기준 잡고 대응 최대한 싸게. 그 다음에 뭐 딥마인드도 나쁘진 않아 보이긴 하고 타이거 일렉, 타이거 일렉, 아, 에스케이 이터닉스 뭐 음, <clears throat> 일단은 요 정도만 보고 어, 딱히 크게 마음에 드는 건 없어서 어, 요 안에서 좀 대응하지 않을까 싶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전에 골라놨던 것들 중에서 그냥 아직 반등 안 나온 것들, 그냥 눌림 영역에 있는 것들 위주로 좀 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일단 최근 시장이 좀 쉽지는 않으니까 어, 시세 주면은 좀 파는 식으로의 관점도 나쁘진 않아 보이네요. 저도 더 가겠지 싶어서 수익이, 수익 줄 때, 어, 안 팔고 보유하다가 어, 손, 수익이 줄어들거나 손실로 전환된 종목도 요즘 좀 자주 보이는 것 같으니까 방망이를 조금 짧게 잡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.